어깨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눌렸죠? 눌렸죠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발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머리가 땅을 스치듯이 이렇게 회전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다리는 이렇게 머리 바깥으로. 그래서 꾹 눌러주세요. 꾹, 꾹 이렇게 눌리면은 하나, 다시 왜 반대쪽. 자, 이 상태에서 물렸어요. 물렸어요. 그러면 이거 못 일어나요. 상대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. 그러면 이제 이 다리가 밖에서, 안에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머리를 밖으로 회전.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이제 주무시고 마무리. 자, 보세요. 이 상태에서 꾹 눌렸죠? 그러면 그렇죠. 이렇게. 원래는 다시 한번 제 실제 상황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눌려요. 이렇게, 이렇게. Sprawl해. 그렇죠. 이렇게 돌아서 그렇죠. Butterfly. 오, 잘하셨습니다. 오. 자, 압박을 버티면서 회전하시는 거예요. 자.